안녕하세요. 차트 분석을 쉽게 해드리는 이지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일론 머스크의 대표 코인인 도지코인에 대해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실제 결제 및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를 통한 기술적 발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이 25년 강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은 25년 2월 13일 14시 41분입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대형 블록체인 기업이 최근 100만 도지 약 27만 달러를 매입하며 도지코인에 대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런 대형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 증가는 변동성을 낮추고 장기적으로 가격 상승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죠. 또한 기관들이 도지를 보유한다는 것은 결제 수단이나 투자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음을 시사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도지코인 개발팀은 최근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며 거래속도 향상과 수수료 절감을 발표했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기존 블록체인 결제 네트워크보다 더 빠르고 저렴한 송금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대비 낮은 전송 비용을 자랑하며 일부 온라인 결제 시스템에서도 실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네트워크 개선이 테슬라와 같은 대형 기업의 결제 시스템에 도입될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실제로 현재 일부 기업과 서비스에서 결제 수단으로 점점 더 많이 채택되고 있는 거 아시나요? 트위터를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트위터 결제 시스템에 도지코인이 포함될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고, 해외에선 스타벅스와 AMC에서 온라인 결제 서비스 비트페이를 통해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허용했죠. 그 외에도 NFT 및 게임 산업에도 일부분을 도지코인으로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만 보아도 도지코인이 단순한 투기성 자산이 아닌 실제 사용 가능한 디지털 화폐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을 인터넷 머니라고 표현하면서 꾸준히 어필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과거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지원한 적이 있었고, 최근에는 트위터의 결제 시스템과 통합될 가능성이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트위터 유저 수가 24년 2월 기준으로 약 1억 7,400만 명입니다. 어마무시하죠. 만약 이 트위터에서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도입하게 된다면 대규모 유저 기반을 통해 실제로 사용되는 빈도가 엄청나게 커질 겁니다. 지금의 도지코인은 과거 순수한 밈코인으로 취급되던 시절과는 다르게 점점 실제 사용 가능한 암호화폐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의 변화는 단순한 흐름이 아닌 장기적인 패러다임 전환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장기적인 관점을 차트 분석을 통해 어떻게 흘러갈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CPI 발표가 예상치를 상회하며 급락 후 빠르게 가격을 회복해주며 시장에 다시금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모습입니다. 너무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게 되면 이런 이슈들로 인해 매매가 어려워지곤 하는데요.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중요한 구간이 어디쯤인지, 그리고 아직 상승 흐름이 유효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차트로 21년 최고점부터 하락이 시작되었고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와준 구간을 기준으로 20년도 최저점과 추세선을 이어보면 이렇게 장기 상승 추세선이 확인이 됩니다. 현재 장기 하락 추세를 뚫고 반등은 나와줬지만 조정을 강하게 받았죠. 이 장기 상승 추세선을 기준으로 이 선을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를 해보면 하나의 큰 상승 채널이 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구간들이 몇 군데 확인이 되죠. 우선 파란 선이 당연히 가장 중요한 지지 추세선이지만 단기적으로는 그 위에 초록 상승 추세에서 이전에도 이렇게 지지를 받았고 또 저항이 명확하게 나온 추세입니다. 따라서 이 선을 깨지 않는다면 단기적으로라도 큰 상승을 기대해볼 만하다 생각합니다. 파란 화살표로 표시해둔 고점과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를 적용시켜보면 현재 2.618에 대한 저항이 나왔고 단기 고점이었던 파란 화살표 구간에 대한 지지를 받아주며 저점을 점차 높이려는 흔적이 보입니다. 다음 중요하게 봐야 할 추세가 이 노란 선인데 이 구간 역시 지지와 저항을 제대로 받은 구간이기도 하며 단기적으로는 노란 선에서 파란 선을 기준으로 보면 작은 상승 채널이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 구간부터 상승이 나와준다면 피보나치를 적용시켜 놓은 4구간까지 최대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고 이 구간은 노란 추세선 그리고 상승 채널 상단 부분과 정확히 겹쳐지는 구간입니다. 노란 선을 돌파해준다면 주황색 구간, 그 다음은 빨간 구간까지 볼 수 있으며 이 구간은 상승이 나왔을 때 단기적으로라도 매도 포지션으로 수익을 챙겨볼 만한 자리로 예상됩니다. 조금 더 단기적인 관점을 날봉 차트로 살펴보겠습니다. 21년 고점을 찍고 하락 이후 저점을 확인하고 반등이 나와준 기준으로 앞서 이야기했듯이 피보나치 되돌림을 적용시켜보면 현재 618까지의 되돌림은 성공적으로 나와주었습니다. 정말 힘있는 상승이 나오길 바랬다면 618 구간을 강하게 뚫어줘야만 했어요. 예를 들자면 그 밑에 0.236 구간을 보시면 됩니다. 이게 정답은 결코 아니지만 이 시장에서 살아남으며 매매를 약 7년간 하다 보니 느낀 부분 중에 하나인데 0.236 구간을 처음 터치하러 올라온 구간을 보면 올라오기 전부터 주춤주춤 하는 게 확인됩니다. 이러면 보통 뚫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뚫어주었을 때는 어떻습니까? 그냥 단번에 뚫어버립니다. 이래야 상승 힘이 강하게 붙어요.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 되돌림이 나와준 이 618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도지는 크게 올라갈 수 있다고 봐요. 우선 그 전에 단기 하락 추세를 돌파해줘야겠죠. 그 앞에도 주황점선으로 제가 추세선을 몇 개 체크해두었는데 상승이 나오려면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해야 합니다. 이거 모든 차트가 동일하죠. 이 모든 게 충족이 될 경우 다시 상승 랠리를 이어갈 겁니다. 저는 너무 단기적인 흐름보다는 큰 흐름에 대한 체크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큰 방향성을 알고 매매를 들어가야 실수가 나오더라도 큰 피해가 없기 때문이에요. 물론 제가 말하는 관점들이 정답일 수도 아닐 수도 있지만 저희 관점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무조건 롱이다, 혹은 대가리가 깨져도 지금은 숏이다, 숏만 잡아라, 이런 선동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누구도 알 수 없고 그렇게 운 좋게 맞춘 걸로 선동이 되어버리면 그걸 보고 따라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 그 끝은 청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무책임한 거죠. 그래서 항상 유연하게 대처하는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매매에 임하셔야 되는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어요.
도지코인에 대한 큰 흐름을 분석했는데 세부적인 가격이나 타점은 이번 영상에서 따로 잡아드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언제 어떻게 잡고 들어가면 좋을지 타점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소규모로 운영하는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정말 무료로 모든 것을 다 알려드리고 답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은 아래 링크 참고해주시고요. 어쨌든 도지코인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밈코인이 아닙니다. 강한 커뮤니티와 지속적인 유동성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으로 언제든 가격이 움직일 수 있는 코인이지만 현재 가격대는 정말 매력적인 자리라 생각하고 위기가 찾아왔을 때 도리어 기회가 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25년 한 해 모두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분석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신중한 투자 그리고 성공적인 매매 되시길 바라며 다음 분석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